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로 오십일 절 말씀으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는 예수님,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는 예수님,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아는 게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아는 만큼 예수님을 누리고 또 예수님을 경험하고 또 아는 만큼 예수님 주시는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자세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제자 요한이 기록한 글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라는 표현이 여러 번 나와요. 그 예수님 사랑하는 제자가 누구냐면 요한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자기 이름을 딱 드러내지 않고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그러면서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완전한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몸을 입고 완전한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고 완전하신 인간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이 목적으로 요한복음을 기록한 것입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기록들이 있죠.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여기서 말씀은요, 예수님 가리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예수님으로 바꿔서 한번 읽어볼까요? 태초에 예수님이 계셨다. 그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얘기할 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 아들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태초부터 계신 분이시다. 또 두 번째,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다. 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니 그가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천지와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이때 우리 예수님도 성자 하나님도 하나님과 함께 삼위일체로 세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수많은 기적들을 일으키시죠. 그러니까 그 기적들을 볼 때 우리가 어떻습니까? 우와, 근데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분이 창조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놀랄 일이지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행하는 기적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생명의 빛이 되신다. 생명의 빛이 되신다. 사 절, 오 절, 구 절 다시 읽어볼까요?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참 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아멘. 예수님은 생명의 빛이다. 생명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죽음이죠. 빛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어두움이죠. 여러분 생각만 해도 어때요? 죽음. 아, 공포죠. 어두움 어때요? 공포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죽음을 몰아내는 생명이시고 어두움을 몰아내는 빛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에 들어갈 때 깜깜한 게 좋아요? 밝은 게 좋아요? 밝은 게 좋죠. 저, 저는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하여간 집사람이 집에 있는 불을 막 다 켜놔. 가지고 밖에 있다 들어오면 막 그게 굉장히 불만이었거든요. 혼자 있는데 뭔 불을 이렇게 다 켜놓냐. 제가 혼자 이 집에 있을 때, 야, 어두우니까요. 저도 겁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불을 다 켜요. 저도. 그러니까 어두운 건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 때도 어두운 게 싫은데, 여러분, 영적인 어두움 어떻습니까? 영적인 어두움이 뭐예요? 마귀 역사죠. 귀신 역사죠. 우환질고, 정말 불안하고 두렵고, 정말 모든 것이 공포스럽고 그러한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그게 어두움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이 어두움을 몰아내시는 빛이다라는 것입니다. 어두움을 몰아내는 빛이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마음이 어둡고 <clears throat> 어둡고 인생이 어둡고 가정이 어둡고 삶이 어두울 때 있잖아요. 누구 붙들어야 돼요? 예수님 붙들어야 돼요. 빛이신 예수님. 빛이신 예수님. 그 빛이신 예수님 붙들면 예수 그리스도의 참빛이 쫙 비치는 순간 어둠의 빛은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마귀 역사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저주 역사 떠나갈 줄 믿습니다. 우한질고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귀신 역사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또 마음에 밀려오는 두려움들, 공포감들 어때요? 그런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근심 걱정에 눌려 있을 때, 나의 미래, 어떤 근심 걱정에 자녀의 미래, 또 여러 가지 미래들, 모든 것이 공포스러울 때 그것도 어둠이거든요. 자, 빛 되신 예수님, 생명 되신 예수님, 우리 마음에 품고 있으면 그 어두움은 떠나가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정말 큰 공포가 뭐예요? 죽음의 공포 아니겠어요? 죽음. 그래서 우리가 사망의 저주, 죽음의 저주 그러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생명이 되시기 때문에 그 사망의 저주에서, 죽음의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어디로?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이요 빛이다. 그러니까 예수님 마음에 모시고 살면은 우리 가운데 뭐가 넘친다? 생명의 능력이 넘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우리 가운데 모시고 살면 내 안에 빛이 비치는 거예요. 빛이 비치기 때문에 항상 우리의 마음이 밝고 정말 우리 안에서 빛이 나가는 거죠. 빛이. 예? 생명이 나가는 거예요. 생명이 나가고 빛이 나가는 거예요. 어두움은 물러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할렐루야. 쫙 빛이 그냥 예수의 빛으로 쫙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마음도 가정도 자녀들도 삶이 어두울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비추시기 바랍니다. 요즘 여러분 마음은 어때요? 빛으로 충만하십니까? 아니면 어두움으로 충만하십니까? 요즘 인생은 어때요? 생명으로 충만하시 아니면 죽음의 공포가 여러분을 짓누르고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생명의 빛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또 예수님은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십이 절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예수님 믿는 자, 예수님 마음에 모셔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개역개정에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러니까 예수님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살면 우리는 누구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 이 권세가 있다니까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특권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누구다? 하나님. 요셉의 아버지가 누구다? 김현규가 아니라 하나님. 요셉이가 학교에서 이 순장을 하는데, 씨씨씨 순장하는데, 씨씨씨 순장 그런 제도가 있더라고요. 애들 자기 밑에 순장은 아빠 순장, 또 거기에 있는 순원들, 이제 구역 식구들이죠. 그러면 아들 순원 그래. 아들 순원. 아들 순원이래요. 아, 참 표현이 좋아요. 아들 순원, 아빠 순장, 또 아빠 순장 위에도 또 아빠 순장이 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서로 영적인 가족으로 이렇게 묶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내일부터 이제 수련회 가는데 이제 막 음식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이제 지가 순장이니까. 어제는 아들 순장 만나러 간다고 어디 수원에 갔어. 아들 순장. 그러면서 막 월요일 날 막 이것저것 준비해 가야 되니까 쿠팡에 막 먹을 걸 막 사달라는 거예요. 막 사달라. 누구 돈으로? 아빠 돈으로. <laughs> 나중에 주니까. 그러니까 누구를 위해서 사냐? 아들 순원을 위해서 산대. 어, 그래? 아들 순원을 위해서 아빠 순장이. 저 아빠 순장이 또 이 아빠한테 돈 주고 사달라고 그러고. 그럼 나는 누구한테 부탁하나? 내 아빠는 누군가? 내 아빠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자식들 때문에 부담이 돼서 이 자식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나? 정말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를 때 우리 아빠 하나님 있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아빠 하나님 믿고 당당하게 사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백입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있잖아요. 난 백이 없어. 도와줄 사람이 없어. 막 그럴 때가 얼마나 좀 스스로 생각할 때 처량하게 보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아빠다, 우리 아버지다, 이 백으로 믿고 당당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집안이 좀 힘들어도 괜찮아요. 우리 아버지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또 예수님은 사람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이다. 십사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 영광을 보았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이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뭐라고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뭐가 답답해서 사람으로 오셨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천국 백성 만들어 주려고. 인간의 운명이 뭐라고요? 죄 속에 잉태돼서 죄 속에 태어나고 죄 속에 살다가 죄 속에 죽어서 지옥의 영원한 저주 형벌로 떨어지는 것이 인간의 운명이다. 근데 하나님 우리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죄 문제 해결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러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보면 살아요, 죽어요? 죽어요. 그래서 여태까지 하나님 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clears throat> 쉽게 얘기할게요. 여러분, 태양 앞에 서면 죽어요, 살아요? 하나님은 그 태양 만드신 분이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한테 나타나면 안 돼요. 우리 다 죽어요. 그래서 아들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 또 예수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입니다. 십사 절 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 다음 절, 우리는 모두 그 충만한 선물을 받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받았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받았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겨났다. 예수 그리스도는 은혜와 진리시다. 어떤 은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은혜. 어떤 진리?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진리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은혜죠. 여러분, 구원받을 만한 여러분 자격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천국 가야 돼요? 지옥 가야 돼요? 지옥 가야죠. 근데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누구의 은혜다? 예수님의 은혜다라는. 예수님만이 진리가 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갈 자가 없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의 은혜, 구원의 진리가 되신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은혜 찾으면 안 돼요. 다른 진리 찾으면 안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십니다. 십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버지 품속에 계신 외아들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다.
예수님 우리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십니다. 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하나님이 이런 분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날 요한은 예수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이 뭐가 답답해서 사람으로 오셨다고요? 세상 죄를 지시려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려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보좌 위에 앉으셔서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영원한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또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삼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나도 이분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게 하신 분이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어떤 사람 위에 내려와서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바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임을 알아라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우리는 그래서 물세례 받아야 되고요. 또 물세례 받고 나서 뭔 세례 받아야 돼요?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 잘 믿고 또 예수님 주시는 성령의 세례를 받았어. 성령의 충만을 받았어. 예수님 잘 믿고 끝까지 승리하는 신앙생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런 분이에요. 정말 예수님 어마어마한 분이죠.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지금 보좌 위에 계신 또 하나님의 어린 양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생명의 빛이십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면 우리는 정말 이 세상에서 생명의 능력으로 빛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 살면서 세상 것 바라보지 마십시오. 세상 것 의지하지 마십시오. 오직 예수, 예수, 예수. 그 예수로만 사시기 바랍니다. 살다 얼마나 어려운 일이 많아요. 환난 풍파 얼마나 많아요. 질병, 고통, 실패 얼마나 많아요. 그때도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비결은 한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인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나 죽으나 예수 그리스도, 건강에도 질병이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 성공에도 실패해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붙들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 빌립과 나다나엘을 부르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첫째, 예수님은요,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는 분이다.
사십삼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떠나려고 하셨다. 그때 빌립을 만나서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아멘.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님의 제자를 부르실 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어떻게 따라와요? 제자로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제자. 우리가 살펴보면 예수님 얼마나 위대한 분이십니까? 그 위대한 분의 제자가 된다는 거, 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철저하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해야 돼요. 세상을 볼 때, 또 세상의 모든 상황들을 볼 때 얼마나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많습니까? 근데 우리는 철저하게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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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돼요. 예수님을 닮은 작은 예수가 돼야 됩니다. 우리의 말도, 우리의 행동도, 우리의 모든 꿈들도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돼요. 따라합시다. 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나는 예수님만 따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의 삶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된 빌립이 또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입니까? 자기 친구 나다나엘을 전도하는 거예요. 나다나엘을 전도합니다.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빌립은 벳새다 출신으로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고향 사람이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만나서 말하였다. 모세가 율법책에 기록하였고 또 예언자들이 기록한 그분을 우리가 만났습니다. 그분은 나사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 예수입니다. 나다나엘이 그에게 말하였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소? 빌립이 그에게 말하였다. 와서 보시오. 빌립이 예수님 만나니까 예수는 어떤 분이에요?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인 거예요. 자, 어떻게 메시아, 어떻게 그리스도인 걸 알아요? 구원자인 거 알아요? 모세가 율법책에 기록했다. 뭐라고 기록했어요? 너희 중에 나와 같은 선지자가 나타날 것이다. 메시아 예언이죠. 또 예언자 선지자들의 기록, 이사야, 예레미야, 아, 또 뭐 여러 가지 선지자들의 기록이 있죠. 뭘 기록하고 있습니까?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그런 예언의 말씀들, 메시아 예언들, 그 예언의 말씀들을 딱 보니까 바로 예수님이 구약성경이 가리키고 있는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구원자다, 이런 것을 바로 알고 나다나엘에게 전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다나엘은 뭐라고 말해요? 나사렛 예수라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느냐? 메시아는 어디서 나와야 돼요? 어디에 태어나야 돼요? <clears throat> 미가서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그래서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나사렛은 메시아가 태어날 동네가 아닌데 예언에 보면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되는데, 근데 예수님 베들레헴에 태어나셨잖아요. 거기 성장만 이제 나사렛에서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와서 보시오. 와서 보라. 와서 한번 만나봐.
와서 한번 만나봐. 와서 한번 예수님 만나봐. 그 만나보라니까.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 전도하고 인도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돼야 되고 또 한편의 삶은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족들, 또 우리 형제들, 자녀들, 부모님, 또 이웃들, 친구들, 그 영혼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돼요. 한번 만나봐. 한번 믿어봐. 예수님 한번 믿어봐. 응? 천국이 있다니까. 그분이 구원자라니까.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될 수가 있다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니까. 그렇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두 번째, 예수님은요, 우리를 보시고 아시는 분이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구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두고 말씀하셨다. 보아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에게는 거짓이 없다. 나다나엘이 예수께 물었다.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나다나엘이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전도해서 예수님께 데리고 옵니다. 지금 예수님하고 나다나엘은요, 처음 봤거든요. 근데 처음 봤어요. 근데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딱 보고 하시는 말씀이 사십칠 절에 보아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에게는 거짓이 없다. 딱 보고 예수님의 나다나엘을 아시는 거예요. 어떻게 아실까? 예수님은 다 보시고 아십니다. <laughs> 우리는 모르잖아요. 우리가 몰라가지고 얼마나 속기도 많이 하고 얼마나 정말 야 정말 내가 이 사람만 안 만났으면 정말 예. 하지만 주님은 정확하게 보시고 또 정확하게 아신다. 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참 나를 좀 알아줬으면, 나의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나의 삶을 좀 알아줬으면 할 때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나를 아는 사람은 없어요. 나도 나를 모르겠는데 어느 순간 보면, 그렇죠? 근데 예수님 우리를 정확하게 보시고 예수 우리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문제를 해결해 줄 분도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아, 진정으로 나를 알고 나를 위로하고 나에게 힘을 주실 분도 예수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참 인간이기 때문에 나를 제대로 알아줄 사람, 나를 이해해 줄 사람, 나를 정말 도와줄 사람, 사람을 찾기가 얼마나 아, 그렇습니까? 근데 또 그 사람 때문에 실망하는 경우도 참 많아요. 우리 예수님 우리를 정확하게 보시고 정확하게 아신다.
사십팔 절에 나다나엘이 묻죠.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신기한 일이죠. 어, 나다나엘은 자기 나름대로 정말 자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나는 정말 거짓이 없이 진실하게 살았다. 그렇게 자부할 만큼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딱 그렇게 얘기하니 깜짝 놀란 거예요. 아무도 날 이렇게 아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예수님 전지전능하시니까 보고 아시는 것이죠. 이 무화과 나무는 뭡니까? 무화과 나무는요, 이스라엘의 상징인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어떤 상태입니까? 로마의 식민지 하에 있었죠. 로마의 식민지 하에서 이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나다나엘이 뭐 했겠습니까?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살려주십시오. 이 나라의 민족을 붙들어 주십시오. 뭐 작게는 이 나라의 민족이 로마로부터 해방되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첫 번째 기도 제목이었겠지만 또 나다나엘의 큰 제목은 무엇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내주십시오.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십시오. 메시아를 보내주십시오. 메시아가 오셔서 이 세상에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해주십시오. 아무도 모르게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혼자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혼자 숨어서 기도했는데 누가 보셨어요? 숨어서 보시는 하나님이 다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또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그 나다나엘의 모든 것을 다 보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우리의 모든 것 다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내가 숨어서 한 그 어떤 행위도 예수님 다 보고 계신 거예요. 숨어서 기도한 거, 숨어서 선한 일 한 거, 정말 숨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거, 하나님이 다 보시고요, 다 갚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다나엘이 깜짝 놀라는 거죠. 사십구 절에 선생님, 선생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어떻게 나를 알지? 나의 모든 것을 알고 나의 행위를 알고 나의 마음을 알고 나의 삶을 알고. 어, 그러니까 이분은 보통 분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구나. 이스라엘의 왕이구나. 정말 이 어떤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시구나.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인생에 문제가 올 때마다, 어려움이 올 때마다, 고난이 올 때마다 그 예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보시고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문제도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 믿는 자에게 더 큰 일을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믿는 자에게 더 큰 일을 보여주신다. 오십 절 오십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다고 해서 믿느냐? 이것보다 더 큰 일을 내가 볼 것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아멘.
내가 무화과 나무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다고 해서 믿느냐? 이것보다 더 큰 일을 네가 볼 것이다. 정말 나다나엘은 깜짝 놀랐죠. 어, 내가 어떻게 무화과 나무를 기도하는 거, 내가 정말 진실하게 산 거, 예수님이 어떻게 아셨을까? 깜짝 놀랐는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것보다 더 큰 일을 네가 볼 것이다. 이것보다 더 큰 일을 네가 볼 것이다. 누구에게? 믿는 자에게. 예수님 믿는 사람은요, 예수님이 아시는 더 큰 일을 본다는, 더 큰 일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도하면서 예수님 믿으면서 어, 기도응답도 경험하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그것보다 더 큰 일을 볼 것입니다. 지금까지 경험했던 하나님의 은혜, 지금까지 경험했던 기도응답보다 더 큰 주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믿는 사람에게. 믿음의 역사로 나아가는 사람에게 주님이 더 큰 것을, 더 큰 일을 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구원의 사닥다리죠. 구원의 사닥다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십자가의 은혜로, 부활의 은혜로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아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구원의 사닥다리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는 그 역사들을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더 큰 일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거 큰 일입니다. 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서 행하시는 큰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서는 물이 변하여 포도주로 만들어주시는 일을 보여주십니다. 삼 장에서는 바리새인 니고데모를 거듭나게 하십니다. 사 장에서는 사마리아 여인 인생을 새롭게 해주십니다. 오 장에서는 베데스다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치료해 주십니다. 육 장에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십니다. 팔 장에서는 간음한 여인을 새롭게 해주십니다. 구 장에서는 날 때부터 맹 있는 사람을 보게 하십니다. 십일 장에서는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십니다. 이십 장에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님 믿고 구원해 주시고 천국 백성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큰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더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더 예수님을 기대하십시오. 더 큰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로 우리의 인생도 또 우리의 가정도 또 우리 자녀들 또 우리 사업장 우리 교회에 큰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믿고 더 기도하고 더 기대하고 또 더 신뢰하면서 이 주님의 역사하심 믿음으로 여러분 보시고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 올해가 그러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더 큰 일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